행동 말고 <clears throat> 사람 품성에 초점을 두어라 라는 내용이야. 심리학자 이 사람은 발견을 한다. That 문장을. 이 that 문장이 주제문이야. 우리가 이동을 할 때 우리의 강정, 아 뭐야, 우리의 뭐야 지금 강조를 행동에서 품성으로 이동시킬 때, 이거 말고 요거로 행동 말고 품성으로 이동시키면 사람들은 평가한다. 선택들을 다르게 평가한다. 라는 말을 뭐냐면 중점을 행동에서 품성으로 바꿔. 행동 탓하지 말고 품성으로 얘기할 말할 거면 그럼 다르게 좋아진다 이 말이야. 다르게 평가다 여기서 좋다라는 의미야. 그래서 그의 팀은 줄일 수 있었어. 컷 줄일 수 있었어. 부정행위잖아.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 좋아. <clears throat> 좋은 거. 뭐 대신에 please don't cheat. 부정행위 하지 마세요. 이건 행동이잖아. 그치? 행동. 이렇게 말하는 것 대신에 그들은 바꿨다. 그들의 호소를 바꿨다. Please don't be a cheater 하면은 부정행위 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뭐뭐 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이거는 부정행위 하지 마세요. 행동에 초점을 둔 거고 이건 품성에다가 초점을 뒀더니 반으로 줄었대. 자, 우리가 urge 강요받으면 뭐 하지 말라고, 목적 보어 자리였지 원래. 수동태로 바꾸기 전에 부정행위 하지 말라고 강요받으면 이건 어디에? 행동에 강요받는 거잖아. 행동에 초점 받으면 여러분은 그것 할 수 있어. 부정행위 할 수 있어. 그리고 여전히 봐. 도덕적인 사람을 거울에서 네가 스스로 봤을 때 양심의 가책을 안 느낀다 이거야. 나쁜 짓 하고도 아무렇지도 않아. 이거 안 좋은 거잖아. 그지? 어쩔 때 행동 강요받으면. 하지만 여러분이 또 들으면 not to be a cheater 하면은 부정행위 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이렇게 품성에 초점을 두어가지고 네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 그 행동은 그늘을 드리워. 약간 안 좋은 거지, 그지? 그리고 즉 비도덕성이 묶어져. 너의 정체성에 결부된다. 뭐 이렇게 의역을 해도 되고 비도덕성이 너의 정체성과 결부돼. 묶여져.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아까는 행동에 초점을 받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 <clears throat> 근데 cheater 되지 마세요라고 했더니 약간 그 행동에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그 다음에 비도덕성에 당신의 여러분의 정체성과 결부돼. 나쁜 걸 깨달은다 이 말이지. 아직 안 끝났네. 분사구문 만들면서 그 행동, 부정행위 하는 행동이 훨씬 덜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면서. 이게 중요하다는 게지. 행동 안 좋음을 느껴.
자, 그 다음에 cheating, 부정행위 하는 것은 부정행위 하다 이거잖아. 행동이잖아. 행동. 독립적인 행동이다. get pp도 수동태라 그랬어. 평가받는. 근데 뭐로 평가받아? 결과의 논리로 평가받는. 이게 무슨 말이냐? 결과래, 결과. 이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잖아. 결과로 평가받는 거야. 그러면 행동에다 초점을 맞추면 결과가 중요하다는 거지, 지금. 만약에 결과 부정행위 했어. 안 들키면 장땡. 아싸, 그러면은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행동, cheating, 부정행위 하는 것은 독단적인 행동이고 결과의 논리로 평가를 받는다. 결과. 이거는 결과에 초점을 맞춰진 거고 그래서 즉 무슨 말이야? 내가 get away with it, 그거로부터 빠져나갈 수 있을까? 이게 뭐야? 안 들킬 수 있을까? 모면할 수 있을까? 이거지. 안 들키면 장땡이잖아. 그런 거야. 자, 그 다음에 being a cheater, 부정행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은 이건 어디에 초점만을 맞춘 거야? 품성. 이 사람이라 그랬잖아. 그 품성에 초점 맞춘 거. 부정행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은 불러일으킨다. 자아의 감각. 자아의식을 불러일으킨다. 분사구문 유발하면서, 촉발하면서 적절성의 논리를. 이거는 적절성을 따져. 아까 행동에 초점 맞으면 이거 뭐야? 결과에, 그지? 근데 여기 품성에 초점을 맞추면 적절성. 이거는 아까 안 들키면 장땡이 아니라 그 행동 자체 적절성을 따지는 거야. 하면서 그 행동 자체가 적절하지. 아까는 뭐야? 결과니까 안 들키면은 장땡. 이거는 뭐야? 행동 자체의 적절성. 내가 그 부정행위를 하는 그 행동이 적절한가? 나 이래 되는 건가? 이런 거겠지. 그래서 What kind of person am I 하면은 나 어떤 종류의 사람이지? 나 이렇게 부정행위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Who do I want to be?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지? 이렇게 자의식을 불러일으킨다. In light of 하면 뭐뭇을 고려하면, 뭐뭐에 비추어. 이 증거에 고려하면, 이 증거에 비추어 봤을 때 얘는 제안한다. 요구, 주장, 제안, 명령의 동사야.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이 있을 때 that절에 당위성이 있어요. 그래서 should가 있는데 <clears throat> 시험에 여기 should가 없을 수도 있다. Should가 나오면 당연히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겠지. 여기는 뭐 어차피 주어가 we니까 s 안 붙여도 되겠지만 어쨌든 알아두고 얘는 that 문장을 명령을 해요. 우리가 embrace, 받아들여야 한다. 뭐를? 명사가 갑자기 왜 나왔어? 봐봐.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데, 포용해야 되는데 명사를 더 신중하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봐봐. 아까 행동에 초점을 두어봐. Don't drink and drive 하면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 동사에다 초점을 둔 거잖아. 그지? 아까. 그치? 행동에 초점을 둔 거잖아. 이거는 자, <clears throat> rephrase A as B. A를 B로 바꿔 말하다. 지금 수동태지, 수동태. 이거는 바꿔 말해줄 수 있다. 뭐로써? Don't be a drunk driver. 음주운전자가 되지 마세요. 아까 이거 동사잖아. 이건 명사잖아. 그지? 그러니까 명사에 초점을 맞춘다 이거야, 지금. 음주운전한 사람. 아까도 뭐라 그랬어, 이거? cheating하는 사람. 명사잖아. 그지? 명사에 초점을 둬라. 왜 명사가 왜 나오는지 알겠지? 품성을 말하는 거지. 똑같은 생각이 적용될 수 있다. 독창성에서도. 애들한테 뭐뭐 하지 마라. 여기 이런 분야에서 뿐만 아니라 독창성에서도 적용이 된대. 그래서 한 아이가 그릴 때, 그림을 그릴 때 대신에지? 부르는 거 대신에 그 작품을 창의적이다 라고 말하는 거 대신에 너는 말할 수 있다. 너 창의적이구나. 너 창의적인 사람이구나. 이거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you are creative로 바꿀 수 있다. 이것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지. 이게 지금 좋은 거지, 지금. 이게 지금 행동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지금 이거는 품성에 초점을 둔 거야. 그래서 행동 말고 품성에 초점을 두어라. 괜찮은 지문이었어.